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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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라이브인데 이백십이 명이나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와.
아, 이게 휴일이면 더 안 보지.
오늘 휴일이라 그런가?
공연 보러 가야 돼. 민우 너는 거기서 계속 그거 하는 거야?
컨셉 컨셉.
컨셉을 너무 세게 잡았어. 그래요?
에이.
저기
뭐, 뭐, 뭐 해야 될지
들어봐요.
어, 어떤 분께서 산들이를 보고 놀라서 계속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
아 진짜?
어, 닮은 사람이, 어.
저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요?
난 아닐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 산들아?
뭐라고? 자, 이렇게 오늘도 귀여운 자매님 최고입니다 하면서 막
어, 그럼 혹시 김단이 배우님 아니세요?
어, 맞는.
저 정말 정말 팬이었, 팬이어서 그런데 카뱅으로 삼만 원만 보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어 어떡해. 어 감사합니다. 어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laughs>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과연?
지금 얘는 컨셉에 거의 침몰됐어요.
그러니까는
말도 안 하고 계속 되게
그러니까 잘못 잡았어.
아, 잘, 잘 잡은 걸 수도 있어.
너무 힘든 길을 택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민우가 너무 힘든 길을 택한 것 같습니다.
<laughs>
관심 주면 안 돼요.
얘는 컨셉에 침몰했어 지금.
관심 좀 주세요.
응, 큰일 났어.
관심 관심 주면 안 돼.
<laughs> 민우한테 관심 좀 주세요.
관심
댓글에 좀 민우 이름이라도 가끔 잊히지 않게 좀 써주세요 여러분.
민우 관심 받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
관심 주면 더해.
좀, 좀 심하게 심하게 그럼.
그러니까.
민우 배우님 잘생겼대요.
민우야 너 잘생겼대.
어, 언제 저기까지 갔어?
맛있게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조심. 예.
응.
크로이 만 관부.
어, 어, 어. 링크 아트센터 드림. 그러니까 여기가 링크 아트센터 드림이고 저쪽이 링크 아트센터야? 이러니까 관객들이 찾아가기가 힘들지. 링크 아트센터가 이름을 조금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게 바꿔야 돼요. 드림 링크 아트센터라고 차라리 하지. 드림 아트센터 링크라고 하던가. 링크 아트센터 드림과 링크 아트센터 그냥 공연장의 벅스홀이랑 페이크홀이랑 이거 구별하려면 일반 사람들이 공연 보러 왔다가 이거 공연장 잘못 찾아가갖고 공연 시간 임박해갖고 돌아가야 된다 그러면 이거 마, 마탱이 가거든요. 방송을 링크 아트센터에서 볼 리가 없겠지만 보시게 되면 좀 바꿔주십시오. 대학로까지 출퇴근 몇 분 걸려?
두 시간.
편도?
응.
오는데 두 시간, 가는데 두 시간?
그러니까 이게 경기도민은 참 아쉬운 게 있어요. 사실 실질적인 시간으로 따지면 뭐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 이십 분 걸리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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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 시간 반 잡고 나오잖아요. 지각해요. 그리고 한 시간 사십 분 잡고 나오잖아요. 지각해요. 한 시간 오십 분 잡고 나오잖아요. 지각해요. 두 시간 잡고 나오잖아요. 삼십 분 일찍 도착해요.
아.
복합적인 상황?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경기도민 격하게 공감합니다.
아, 그쵸. 어, 남양주는 어쩔 수가 없어.
음. 라디오 가기 전에 가만히 있어, 방송하잖아. 라디오 하기 전에 산타랑 산책하는데 그냥 잠깐 방송 켰습니다. 예. 옛날엔 참 잘 갖고 왔는데 산타야 갖고 와! 산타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예.
예, 귀찮답니다. 어디가, 어디, 야, 어디가. 예, 산타는 절대 혼자 운동하지 않습니다. 간다, 산타야. 예, 자, 자, 자. 가. 예. 갖고 와! 산타야! 왜, 왜 저럴까요? 원래 내가 찾으면 네가 공 갖고 오는 거야, 산타야. 아니, 짖는 게 아니라 갖고 오는 거라고. 항상 이렇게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아니, 공 갖고 와야지, 산타야. 야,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강아지 갖고 공을 갖고 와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던져주면 산타가 먼저 가서 내가 오기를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교육이 된 거죠. 근데 혼자 운동할 수는 없다. 지금 이 운동이 솔직히 내가 필요하냐? 네가 필요하지? 이런 마음으로 저를 운동시키고 있는 거죠. 범재 감독님, 예.
안녕하십니까, 이범재라고 합니다. 네.
그거 그 히즈피아노 또 오픈했던데 티켓 오픈.
아, 맞아요. 히즈피아노.
어, 잠깐만. 나 무례한 거 하나 부탁해도 되나?
뭐야? 네.
쿼드 앞에 피아노 있잖아요.
네.
히즈피아노 공연 언제예요, 근데 진짜?
십일월 일, 이, 삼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잘 됐다. 제 개인의 사심으로 히즈피아노 홍보해도 돼요?
아니, 말로 홍보하는 거 말고, 그러니까 나는 쿼드 가서 어.
가서 피아노 치라고요? 네, 가요 그러면.
진짜? 진짜? 진짜 돼? 여러분 잠깐만, 이게 대박입니다.
오, 이런 게 있어요. 쳐도 되는 거죠?
그럼요.
저 좀 틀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노래 멜로디를 치다 보니까
네. 와.
음, 뭐지? 아이고, 뭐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와, 지금 반응 이게 이게 홍보야, 이게 홍보. 다음, 다음, 다음.
살아나?
말도 안 되는 꿈이라도 펼쳐진 산들 찾아 하나 둘 사랑.
뭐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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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네, 맞아, 맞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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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이제 우리 또 랑 대표님이시니까 이거 아세요?
예, 예. 뭐요, 뭐요? 어. 저녁이 이거 계속.
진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하시는 거 다음 주도 하세요?
어, 어, 어. 매주 목요일마다 해요.
그럼 그때 잠깐 한 십 분, 십오 분 또 만나면 안 돼요?
이범재 감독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지난주에 얘기했었던 걸 준비했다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올린 하는 고예일이고요. 지금 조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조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사심으로 주로 곡 하나 준비했는데
아, 조로.
네, 조로에 나오는 One More Beer라는 네, 가르시아 역이 부르는 아주 신나는 왈츠라고 해야 되나? 원래는 아코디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미드나잇 지금은 공연되고 있지 않지만 그날이 찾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예. 자, 미드나잇 좋아하셨던 분들 그날이 찾아왔어래요.
네.
엔카베데다. 문 열어. 아, 뭐야? 왜, 왜, 왜?
저기 찬이랑 성원이랑 잠깐만 와봐. 네.
범재 감독님 히즈피아노 하는 거 알고 있어?
네.
네.
그거 홍보하려고 직접 전단 나눠주시면서 여기서.
어, 그러고 보니까 히즈피아노 게스트 깐 사람들이 다 있네.
아, 깠다니요.
아니에요.
아, 너무 연락을 늦게 줘가지고.
<laughs> 제가 아니 제가 장난친 겁니다. 네네.
네.
스케줄이 안 돼서.
혹시 노래 한 소절 정도라도 같이 이렇게 연주에 맞춰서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뭘 할 수 있죠?
글쎄요.
어, 우리 형 옛날에 그거 했었잖아요. 에릭 베넷.
에릭 베넷?
네.
The first time I fell in love, love was long ago. I didn't know how to give my love at all.
아유, 좋다. <laughs> 내가 더 이상 기억이 안 나.
어, 재철아. 뭐야, 너, 너 재철이었어.
뭐야? 뭐야?
<laughs> 나 지금 봤어.
몰랐어요?
자, 너와 함께.
처음 널 봤을 때 걸음을 멈춰섰지 마치 천사처럼 나를 보며 서 있던 너. 뭔가 나를 이끈 건가 그 알 수 없는 순간 어느새 너의 앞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대표님의 작품 하나 있어요.
뭐야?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오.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 찾을 수 있어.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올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다음 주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아니 그거까지는
예. 예, 그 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 십일월 일일, 이일, 삼일 아니구나. 그 전이 아니구나. 겹치는군요. 쿠로이 첫 주말이니까 좌석이 지금 별로 없을 거란 말이죠. 지금 와서 쿠로이를 못 사시는 분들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히즈피아노에 가셔서 여러 가지 연주를 들으시면 아주 풍족한 주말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담소에 여러분들 그 플러스 시어터를 찾아주신 관객분들이 플러스 시어터에서 했었던 공연들, 뭐 스페셜 커튼콜이나 뭐 여러 가지 찍었던 사진들을 저희한테 보내주셔서 담소에 그 사진들을 가지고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담소를 이제 딱 오시면 순간 속의 영원, 나에게 플러스 시어터란, 플러스 시어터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느낀 감정 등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행복, 별의 소식을 받는 거 뭐 이렇게 써주셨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구텐버그 모자가 이렇게 돼 있고 난쟁이들의 난쟁이와 오키가 함께 이렇게 있습니다. 요쪽이 이제 피화당 조명 이렇게 해서 포토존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플로버들 모여서 하신 거죠? 내가 살고 싶은 작품 세계관은, 내가 살고 싶은 작품 세계, 살고 싶은. 저는 시데레우스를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참이, 에스엔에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구텐버그 아직 성공하지 못한 작가 작곡가예요. <laughs> 피화당, 이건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귀신들입니다. 귀신들. 한 번 살 거면 난 안쟁이들. 관객분들이 보내주신 사진이죠, 여기가. 창주야, <laughs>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창주. <laughs> 대사가 들어있는 요거를 이제 요런 걸 하나씩 드린다고 합니다. 재미있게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고생했다. 이거 다 고민해갖고 했을 거 아니야. 너무 고생했어요. 화이팅이에요. 아, 저는 이렇게 뭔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멋져요. 고맙고. 리지 방송할 때 기빨릴 것 같다. 글쎄요, 공연장에서 제가 봤던 그 기빨리는 게 아니라 좀 세다고 해야 되나? 이게 뭔가 죄를 짓지 않았지만 죄 지은 것 같은 느낌. 근데 공연이 워낙 좋던데요. 뭐 리지에 대한 제 첫 경험은 드림아트센터 일관에서 공연할 때 전관 행사 사회로 갔었거든요. 그 공연을 못 보고 그 세다는 느낌을 받고 공연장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열기랑 땀 냄새랑 뭐 이런 것들이 막 섞여 있어서 저한테 되게 강하게 각인돼 있거든요, 리지가. 연강홀에서 오랜만에 공연으로 보니까 안 쓸 수가 없는 공연이구나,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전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제가 꼭 봐야 되는 공연 써주십시오. 세 개 정도씩. 대수더는 이건 꼭 봐야 된다. 이거 세 개 정도.
탐정 K? 이터니티 봤어요. 예. 드라이플라워 봤고, 긴긴밤, 보이즈 인 더 밴드, 방구석 뮤지컬, 대형 해적선 돌아와요. 뱀프헌터 이 차 팀 한번 봐주세요. 고흐 보세요. 긴긴밤 클로버 홀리.
제가 추천하라고요? 나 리지. 여신님이 보고 계셔가 어떠냐고요? 여신님이 보고 있다는데 당신이 안 봐요? 여신님이 보고 있으면 여러분도 봐야 되는 거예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왜? 재밌으니까. 여신님이 그 여섯 명의 어쩔 수 없이 그 섬에 들어온 이 친구들을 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가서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무조건 봐야 돼요. 예. 테베랜드? 저번에 잘 됐잖아요. 그럼 봐야지. 저는 킬롤로지 많이 안 보시는 거 좀 궁금해요. 나왔었던 작품들 유심히 봤습니다. 드림아트센터에서 하고 있는 공연 네 작품, 기타 다른 작품들 환경을 좀 만들어서 해도 최대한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로 산책의 일환으로 웰컴 대학로 행사를 소개하면 되겠다. 웰컴 대학로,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했던 대학로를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알리는 취지를 갖고 있는 행사로서 한국관광공사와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한국공연관광협회 종로구와 함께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시작해서 지난 코로나 기간 때를 제외한 나머지 기간 동안은 나름 열심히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대학로가 알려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행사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웰컴 대학로 오늘 뭐하냐고요? 난타랑 팝페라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대학로신가요? 삼성동 안 계세요 아무도? 난타, 난타 유명만 하지 본 적 없잖아요. 도마 위에다가 양배추 갖다 놓고 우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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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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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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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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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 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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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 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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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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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러 가야죠. 난타 다 봐, 난타 다 본 거 아닙니다. 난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보면. 이거 보러 오셔야 되는데. 아. 자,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공연들 다 잘 보시고, 공연 안 보시고 쉬시는 분들은 잘 쉬시고, 쿠로이처럼 첫 공을 맞이하는 공연들은 무사하게 잘 올리시고, 끝나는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공연들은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하시고, 공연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개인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인 활동을 잘 하시고, 월화수 목요일 저녁이니까 일주일 내내 달렸던 분들 오늘 그냥 집에 들어가시면 푹 쉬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 어디에 계시든 늘 혜화로운 공연 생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끝!